할렐루야. 하나님나라 이야기 2025년 8월 31일 8월의 마지막 복된 주님의 날, 오늘의 생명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3절로 4절 말씀입니다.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아멘. 우리 모두 주의 은혜 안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처럼 항상 하나님 주신 지혜 가운데 슬기로운 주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벌써 8월 마지막 주일입니다. 8월 31일인데요. 이번 여름 동안에도 성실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 가운데 우리도 복된 날 매일매일 또 성실하게 잘 살아왔음을 감사합니다. 말씀 가운데 오늘 또 우리에게 더해주시는 은혜를 감사하며 또 사모하며 주님 전에 달려갈 수 있는 이 은혜도 얼마나 감사한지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가 8월을 또 잘 마무리하고 또 은혜의 결실의 계절 9월을 또 힘차게 맞게 오늘 말씀 또 사모하며 주의 전으로 달려갈 수 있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슬기 있는 자 되어서 항상 주께서 필요로 하실 때 바로 쓰임받을 수 있게 하시는 그런 준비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너무도 화창하고 밝은 토론토입니다. 아침 기온이 10도로 많이 이제 내려오긴 했는데요. 이렇게 밝은 햇살 가운데 또 오늘 하루 최고 기온은 22도까지 가고 아주 맑고 화창한 날입니다. 토론토의 아침을 함께 담아서 8월의 마지막 주일을 또 감사하며 우리 모두 또 9월에 만나 뵙겠습니다. 여호와 샬롬.